경기의 주심이었거든요.
네.
아시아대회에서는 좀 관대하게 경기를 많이 운행했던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중국은 오늘 골키퍼가 바뀌었습니다. 장윤혁 골키퍼입니다. 미하오린, 진양양, 왕통, 장위닝, 장샤오빈, 왕치우밍, 펑강, 자오유하오, 창페이야, 리우빈빈 선수입니다.
네, 중국은 오늘 이제 징계 때문에 두 선수가 뛸 수가 없죠. 두지아 골키퍼 또 쉬신 선수가 오늘 출전할 수가 없습니다.
네.
따라서 이제 강제로 선수를 많이 바꿀 수밖에 없는 날인데요. 중국 역시도 지난 두 경기 출전하지 않았던 진양양, 지아위아하오 그리고 창페이야 이런 선수를 선발 출전시켰습니다.
네.
지난 두 경기 결과가 좋지 않았기 때문에 오늘 경기에서는 대폭의 변화를 통해서 또 활로를 찾고자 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봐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이란과 중국의 A조 조별리그 최종전 양팀의 전반 경기가 시작됐습니다. 이란의 킥오프입니다.
자, 중국이 최전방에 장이닝 선수가 있고 또 21번에 류빈빈 선수가 우측에 경기의 운영적인 측면에서도 중국이 경기를 계속 매끄럽게 끌고 가지 못했던 거죠.
네. 자, 이란의 공격입니다.
네, 처음 나오는 날이거든요.
네.
사만다리 선수가 리그에서는 중앙 수비 혹은 또 중앙 미드필더 다양한 자리를 소화할 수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일단 오늘 자리는 이제 후방 수비수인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중국이 자기 진영에서 볼을 돌리고 있습니다. 중국은 오늘
어떻게 보면은 이날 이 과정은 카타르가 <laughs> 그 캐스팅 보트가 될 수 있어요.
<laughs> 그렇죠. 자, 이란 다시 한번 볼 잡을 때 뒤쪽으로 넘어지고 있습니다. 헤딩 경합하고 있습니다. 하프라인 근처 뒤로 헤딩. 자, 오른쪽에서 가운데로 다시 한번 넘겨줍니다. 이란이 쉴 새 없이 측면에서 가운데로 볼을 보내고 있습니다.
네, 이란도 오늘 경기만큼은 공격 능력을 한번 과시해보고자 하는 것 같아요.
네.
지난 두 경기에서 이란도 공격자
잡는 중국. 자, 공격 전개가 쉽지 않.
홍콩이 중국을 누르고 이제 다음 라운드로 넘어갈 수 있는 유력한 상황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중국과 이란의 경기 전반 초반은 팽팽한 흐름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중국의 4번 진양양. 이란의 오른쪽 수비는 압둘라흐자데 선수입니다.
네, 이 선수도 지난 경기에서는 꾸준하게 나왔던 건 아니고요. 첫 번째, 두 번째 경기 이란이 계속 로테이션을 주고 있는데 오른쪽 수비수입니다.
네. 그렇군요. 압둘라흐자데 앞으로 짧게 주고 다시 헤딩 밀어넣고 있습니다. 뒤쪽. 자, 장위닝 선수를 봤는데요. 자, 멀리 걷어내지 못했고요. 이란 선수가 볼을 잡았습니다. 이란.
그래서 경기에 들어갔을 확률도 높습니다.
그렇습니다. 톡 치고 뛰어갈 때 커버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자, 먼 거리에서 이란이 슈팅을 가져갔고요. 자, 중국은 지난 두 경기 선제골 아주 멋진 프리킥골을
이제 최근 두 시즌 동안에는 좀 부침이 있는 부상의 이유도 있었고요.
자, 한 번에 깊숙이 넣어줍니다.
성장을 하다가 비테세로 이적을 했고요. 팀의 항저우 출신들이 이제 오늘 경기 뛰고 있는 선수 가운데
지배하는 또 시절이 오지 않겠습니까?
네. 근데 뭐 실질적으로
왕통. 자, 골키퍼에게 주는 패스가 불안합니다.
네. 자, 이러면 이란 선수의 압박을 들어가겠죠?
그렇죠. 이렇게 공격권을 쉽게 내주네요.
네. 팀이 동률이 됐을 때는 1위를 한 이번 이렇게 되면은 중국도 힘을 내면 되고요.
네.
이란은 뭐
는 것이 필요합니다. 헤딩.
신들의 장기 중에 하나인 세트플레이를 해볼 수가 있거든요. 오, 네.
자, 지금도 위험한 패스예요. 이란의 공을 완전히 내줍니다.
중앙에 오!
반대편 슛! 아, 여기서 발끝에 안 닿네요. 이란이 골 기회를 놓칩니다.
올라가진 않습니다.
네.
네, 이 장면은 몬타신들이 해야 될 것들의 양이 정말 방대해집니다.
그렇습니다. 자, 계속되는 이란의 공격, 태클을 볼 잡았습니다. 토라비. 자, 왼발 밀어주고 왼쪽 들어갑니다. 알리아리의 오버래핑 가운데 놓쳤어!
오, 여기서 골이에요.
들어갑니다. 첫 골!
네.
이란이 1대0으로 앞서갑니다. 모타리의 선제골!
자, 10번 최전방 공격수의 책임은 득점이죠.
네. 자, 여기서 골키퍼가 잡지 못했고요.
네. 자, 이렇게 되면은 셈이 조금 더 복잡해질 것 같습니다.
네. 경기 속도가 아주 빨라집니다. 자, 이란 다시 한번 박스 안쪽 들어왔어요. 잡아놓고 그대로 슛골!
오, 네.
2대1! 1분 만에 이란이 다시 앞서갑니다.
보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대체적으로 A조 경기는 다득점 양상으로 가고 있습니다.
네.
자, 한번 접었고요. 1분의 힘간인 것 같아요.
네. 아시안컵에서는 중국이 기대 이상의 조별리그를 보여줬어요.
예.
토너먼트 쪽에 변화를 주고 있습니다.
네.
중국이 아직도 희망을 가지고 아직 45분의 기회가 있으니까요. 할락 같은 희망을 한번 가져보겠다 했었는데 그런 계획이 후반 시작과 동시에 5분도 지나지 않은 시점에서 물거품이 돼가고 있습니다.
네.
또 상대 선수를 때리는 바람에 이제 퇴장당했거든요.
네.
쉬신 선수에게 거는 중국 축구의 기대가 나름대로 컸어요.
영향이 정말 컸네요.
그렇습니다. 그것 하나가 쉬신이 차지하고 있는 비율 자체가 워낙
알리아리가 태클로 볼을 빼냈고요.
기본적으로 이제 가운데 9번형 선수는 아니에요.
네.
네, 대표팀도 뭐 가오리.
자, 낮게 깔아주는 크로스. 정말 어려운 대회를 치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경기의 순서 출발을 말릴 수밖에 없고요.
그렇습니다.
거기서도 선취골을 넣고 이 거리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궤적입니다.
예.
네. 멀리 가더라도 포물선을 그리면서 날아가게 되면 수비가 대처할 수 있는 시간이 생기거든요.
네.
네, 아무래도 날아가는 시간이 걸리니까요.
그렇습니다. 자, 이란 볼 가로채나요? 뒤쪽에 커버 플레이가 됩니다.
근데 뭐 두 선수 모두 다 유럽에서 뛰고 있으니까 실질적으로는 참가가 그러면 이란에도 기회입니다.
자, 공격 4명, 수비 5명 비슷해요. 이란 밀어줍니다. 앞쪽에서 아크 정면 그대로 슈팅 기회 접어놓고 왼발!
오,
다시 맞고 튀어나왔습니다. 수비 앞에 있습니다. 반대편 올려놓고 가슴으로!
이게 뭔가요? 네. 마지막에도 불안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시안 게임에 나갔던 선수. 인천 아시안 게임에 나가지는 못했지만 소속팀에서는 이제 득점력이 좀 있는 선수입니다.
예. 자, 이란 볼 잡았고요. 수비 맞고 높이 떴습니다. 다시 중국. 프리킥. 뭐 역시 아주 좋은 재능을 보여줬죠. 로 던졌고요. 수비 3명 사이에서 빠져나오지 못했습니다. 다시 이란.
창페이아 선수도 체력적인 부담이 점점 오, 네.
자, 아웃 프론트 패스인데요. 갈 수 있을 것인지. 자, 여기서 열리나요?
중앙인데요.
가운데 뚫립니다. 완전히 뚫립니다.
열렸습니다. 네.
완벽한 찬스입니다. 이란의 슈팅!
아오, 막았어요.
안 들어갔어요.
네.
자, 중국의 공격입니다. 반대편으로 넘어오고 있습니다.
네, 점유율은 후반에 중국 쪽으로 많이, 네, 이 돌파가 이제는 잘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네.
그러니까 끌고 들어갈 때 보면은 힘이 남아있을 때는 몸이 넘어가면서 이제 상대 수비를 제쳐갈 수가 있는데요.
그렇죠.
지금은 이제 체력적으로 부담이 없고, 오, 지금 또 열렸어요.
자, 다시 한번 뚫리나요?
네.
계속해서 중앙 수비가 볼 경합 상황에서의 불안감을 보여주고 있고요. 진양양.
상대는 뭐 비교적 그런 모습들을 볼 수는 없습니다.
그렇죠. 모함마디 뒤쪽! 걷어내야죠. 멀리 걷어내지 못했습니다.
오, 네.
다시 한번 모함마디.
자, 패스가 되면서
예.
또 수비가 한 차례 위기에 노출이 됐었고요.
그렇습니다.
많은 어려움이 따릅니다.
네.
네, 그리고 수비 선수들이 이제 수비를 해 나가야 되는 과정 가운데 조직을 갖춰가고 또 밖에 뛰지는 못했지만 아시아 소속 선수로 바이에른 뮌헨 유니폼을 입었을 정도로 우리에게도 골을 많이 넣었었던 다이뿐만 아니라
예. 네. 그렇습니다. 마다베키아.
네, 네.
예.
근데 기술적으로 그게 갖춰지지 않으면 그러니까 압박이 들어왔을 때 얼마나 여유롭게 그렇습니다. 그런 흔히 말해서 탈압박 이런 얘기들을 하는데
점점 더 이제 스피드와 또 정확도가 중요해지니까. 자, 이란이 A조 2위로 올라간다면 이제 B조 1위가 이미 확정된 일본과의 경기인데,
선수를 많이 바꾸면서 이 조별리그에서 선수가 이렇게 많이 바뀌는 것도 이제 운영의 묘라고 볼 수 있지만 한편으로는 선수들 간의 혼란을 야기시킬 수도 있거든요.
네. 그렇죠.
일본 같은 경우는 이번 23세 이하 팀을 보면 공격에서의 점유가 일본 대표팀을 떠올려 봤을 때는 이제 그만큼의 점유가 쉽게 이루어지질 않고요.
예.
또 측면에서 빠르게 나갈 만한 선수의 숫자도 좀 부족한 편인 것 같아요. 그러났는데 그때 팀을 보면은 역시 점유가 이루어지지만 점유가 이제 생각만큼 세계대회에서 안정적으로 이루어지지 않고 또 속도가 느리다 보니까 거기서 앞선에서의 무게감을 실질
예. 월드컵 아시아 이제 최종 예선 진출을 확정지었고 할릴호지. 자, 중국에게 남은 시간은 이제 얼마 없. 접고 가운데로 이동. 자, 여기서 카리미.
중앙 수비면은 생각보다 긴 시간입니다.
예. 자, 추가 시간 1분이 채 남지 않았습니다.
중국으로서는 결과물을 만들어내고자 하는 의욕이 아주 강한 상태예요.
네.
월드컵 예선도 그렇고 이제 23세를
아크바르 골키퍼.
읽고 있었어요.
네. 경기 끝났습니다. 이란과 중국의 리우올림픽 아시아 최종 예선.